안녕하세요. 포에버팀입니다. 저희 팀원은 나연빈,
박정은.
조성주.
황인서입니다.
저희 팀명이 포에버인 이유는 저희 팀원이 네 명이고 저희가 지금부터 발표할 신재생 에너지는 영원히 사용할 수 있는데 사가 영어로 for고 영원이 영어로 forever인데 그 두 글자를 합하면 forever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팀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기후변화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나라 기후변화에 대하여 발표할 박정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번 올해 여름 더위를 걱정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저는 벌써 이번 여름이 걱정입니다. 왠, 그런데 왠지 제가 일 학년일 때보다 더 더워진 건 저만의 착각일까요? 먼저 우리나라는 천구백십 년에 평균 기온이 십이 도였지만 이천 년대 이후에는 평균 기온이 십삼 점 오 도로 일 점 오 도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여름과 겨울의 길이가 비슷했지만 이천 년대 이후에는 여름이, 여름이 겨울보다 약 오십 일 정도 길어졌습니다. 이렇게 평균 기온이 일 점 오 도가 올라가고 여름이 훨씬 길어지며 지구온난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나라의 기후변화가 일어나는 원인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기후변화의 원인에 대하여 설명할 조성주입니다. 우리나라의 기후가 왜 더워지고 있을까요? 바로 지구온난화 때문입니다. 태양으로부터 방출된 에너지는 지구에 도달한 후 다시 우주로 방출되는데, 이때 온실가스층에 의해 우주로 방출되는 에너지가 들어오는 에너지보다 적거나 같으면 지구의 온도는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하지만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온실가스층이 점점 두꺼워지고 우주로 나가는 에너지양이 감소하여 지구의 기온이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화석연료를 태울 때 많이 나오는 이산화탄소가 바로 지구온난화의 주범입니다. 이산화탄소는 화력발전소나 시멘트 공장뿐 아니라 가정용 냉난방과 자동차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어 문제입니다. 다음으로 지구온난화의 피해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구온난화의 피해에 대하여 발표할 황인서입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온이 올라가면 북극과 남극에 있는 빙하들이 다 녹아 해수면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많은 섬들이 잠기게 되죠. 또 지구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과 남극의 빙하들이 다 녹아 동물들의 서식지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멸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구온난화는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예전에 기를 수 있었던 식물을 지금, 지금 못 기르기도 하지만 예전에 기를 수 없었던 식물을 지금 기를 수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파파야는 원래 열대지방 식물이지만 지금 저희 나라가 아열대 기후로 변하면서 재배가 가능합니다. 또 지구온난화는 지구촌을 혼란스러워지게 합니다. 지구촌 한쪽에서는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게 하고 또 한쪽에서는 물난리가 나게 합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방안에 대하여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가 이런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는 방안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에너지 절약입니다. 에너지 절약의 예로는 안 쓰는 전등 끄기, 수도꼭지 물 잠그기, 음식물 쓰레기 버리지 않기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신재생 에너지 사용하기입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우리가 발표할 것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나무 심기입니다. 나무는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내면서 지구온난화의 주요 요인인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회용품을 사용을 줄이고 절약하기입니다. 일회용품은 땅에다 쓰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구온난화의 큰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일회용품 대신 오래 쓸 수 있는 재활용품을 써야 합니다. 다음으로 저희의 워터파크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구온난화를 막고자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하여 이산화탄소를 적게 배출하는 워터파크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워터파크의 이름은 워터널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한 대로 신재생 에너지는 영원히 사용해야 하는데 영원하다가 영어로 에터널입니다. 에터널에 워터파크의 워터를 합쳐서 저희는 워터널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워터파크를 만들게 된 이유는 워터파크는 물이 많기 때문에 수력 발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워터파크는 일 층에 매표소, 탈의실 그리고 온천이 있습니다. 이 층은 유수풀과 파도풀이 있는 풀장이 있고 삼 층에는 쉴 수 있는 휴게실이 있습니다. 이 삼 층에는 바닥이 물고기가 있어 강화유리로 덮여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수풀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워터널에는 유수풀이 있습니다. 유수풀이란 한 방향으로만 물을 흘려 한 코스를 계속 순환하는 경우도 있지만 간혹 두 갈래로 나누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유수풀은 이 층, 아까 말한 대로 이 층에 있으며 안에는 파도풀이 있어 공간을 절약하였습니다. 저희 유수풀에 들어간 신재생에너지는 수력에너지입니다. 유수풀은 아까 한 방향으로만 물을 흘려준다고 했죠. 그걸로 아래에 터빈을 만들면 터빈이 돌아가면서 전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워터슬라이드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워터널의 대형 워터슬라이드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워터슬라이드는 옥상에서 시작하여 건물 전체를 빙빙 돌며 일 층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입구에서는 물이 나오는데요. 이 물은 사용자가 지나가는 통로뿐 아니라 밑으로도 흘러들어가고 이 물은 터빈을 돌립니다. 그리고 전기가 생산되어 엘이디 등을 켜는데 이 등은 사용자가 지나다니는 길에 똑같이 켜지므로 매우 아름다운 워터슬라이드를 만들어냅니다. 다음으로 파도 <clears throat> 그리고 터빈은 보시는 바와 같이 돌아갑니다. 그리고 불이 켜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도풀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워터파크의 꽃인 파도풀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파도풀은 압축 공기를 인공적인 파도로 만들어내 즐기는 풀장입니다. 그런 압축 공기로 모터를 돌립니다. 아까 성주가 돌린 것처럼요. 그러면 그런 돌리는 힘으로 인공적인 파도가 만들어지는데 그러면 사람들이 즐길 수도 있고 수력 에너지로도 쓸 수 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다음으로 온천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워터널에는 온천이 있습니다. 이 온천은 태양을 이용한 에너지인 태양전지판을 이용해 물을 가열시켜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는 워터파크 옆에 작은 건물을 만들어 그곳에 온천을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